자, 그럼 바로 휴마시스 주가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휴마시스 어제 짐바브웨 리튬에 대한 것이 발견되면서 상한가 짝하고 바로 오늘 갭상승으로, 보통 상한가 가면은 보통 다음날에 갭상승하는 경우가 많은데 갭상승하고 바로 밀렸습니다. 제가 딱 예상했던 대로 지금 주가가 움직이고 있는데, 어제 제가 이제 11시간 전에 우리 채널에서 휴마시스 이 짐바브웨 리튬 이거는 여러분들 전형적인 사기 루트다. 그래서 상승할 때 어느 정도 정리를 해야 된다. 실제로 우리 채널에 이 타이밍은 떴기 때문에 10월 30일 날 9시에 휴마시스 1600원에 이 초록색 다이아, 이 매집 신호가 떴기 때문에 신규 매수 사인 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내용을 잘 봐야 돼요. 휴마시스 여기서 제가 말씀드린 게 뭐냐면은 2021년, 2022년에 매출과 영업이 이렇게 잘 내던 회사가 작년에 완전히 꼬꾸라졌어요. 그리고 올해도 실적을 보면 매출액이 거의 없습니다. 이 전형적으로 사기치기 딱 좋은 그런 환경이라는 거죠. 아직은 모르지만, 사기인지 아닌지 모르지만 일단 제가 여기서 조심해야 된다. 이 리튬 포어스 같은 경우에도 사기 배임 혐의로 그랬고, 실제로 제가 이제 대표적으로 이 웰바이오텍 얘기도 했어요. 이 웰바이오텍은 지금 거래 정지가 됐어요. 그래서 소액주주와 경영권 분쟁 소송도 있을 만큼 상당히 안 좋은데 휴마시스도 그렇게 될 가능성이 높다. 제가 예견컨대 분명히 이렇게 될 수 있다. 그래서 주가 저희도 이제 매수를 했지만 이제 여기서 갭상승할 때 이게 제가 어떤 식으로 얘기했는지 한번 들어보세요. 까지 와서 했는데 당연히 주가 뛰어야 되겠죠. 한번 이제 털어 먹어야 되겠죠. 그러면은 오늘 이제 상한가 잔량을 봐야 되는데 2,000원짜리가 36만 주다. 이거는 많은 거 아니에요. 그래서 내일 같은 경우에 갭상승하고 만약에 밀린다. 그러면 이거는 시세가 끝일 수가 있다. 내일 만약에 갭상승하고 10분 정도 됐는데 잠깐 윗꼬리 나오는데 이 윗꼬리 나오는 아랫꼬리 나오는 부분이 나와주고 나서 그 저가 안 깨지고 들어올리면 괜찮아요. 근데 그게 아니면은 좀 힘들다고 보여지고, 저는 정말 많이 간다 그러면은 2,500원, 2,700원 정도는 갈 것 같습니다. 정말 많이 쳐주면은. 근데 그게 아니면은 내일 웬만하면 갭상승할 때 좀 팔아먹는 게 좀 유리하지 않나. 자, 제가 정확하게 말씀드렸고 딱 2,100원 라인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딱 보니까 어때요? 진짜 딱 그 근처에 왔죠. 그러니까 많이 쳐주면 여기인데 여기 매물대가 없긴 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것은, 자, 이렇게 음봉이 떴어. 그러면은 이게 예의상 사실상 이게 갭상승하고 나서 이제 음봉 나오면은 일단은 여기서 수익인 사람들 당연히 일부 정리할 거라는 거죠. 저도 우리 이제 구독자분들한테 어제 문자 남겨주셨던 분들 있죠? 제가 이제 부분적으로 매도 사인 드렸습니다. 물론 다는 안 팔았어요. 시초가에 70% 차익 실현해야 된다. 아침에 8시 45분 보고 봤어요. 왜냐하면은 8시 40분에 예상가가 나와요. 예상가 보니까 이게 갭으로 상승을 하겠는데 매수세가 약한 거야. 그럼 이거는 10중 8구 갭상승 시켜놓고 털어먹을 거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다시 재매집하는지 아닌지 이건 지금 다시 봐야 되는데 그 부분을 지금부터 좀 말씀드릴게요. 자, 보통 이렇게 상한가하고 이렇게 갭으로 뜨고 음봉이 나와잖아. 근데 여기 보시면은 아랫꼬리가 달렸어. 이 아랫꼬리를 지금 만약에 3시 넘어서 깨진다. 그럼 이거는 완전히 끝나셔요. 끝입니다. 끝. 근데 제가 왜 이제 30% 비중을 남기고 여지를 남겨두었는지 그 이유는 바로 일단은 갭상승 하잖아요. 갭상승하고 주가가 이렇게 아랫꼬리 이렇게 달립니다. 보통. 지금 보시면은 주가가 시초가보다는 낮게 이렇게 되었으니까 여기서 반등 나오잖아. 그러면 이 꼬리가 달리는 게 맞죠? 아래 꼬리가 달리는 게 맞죠? 그러면 여기서 반등이 만약에 나온다. 그러면은 여기서 2,000원 이렇게 추세를 이렇게 하락 추세를 돌파하고 2,000원까지도 딱 와야 돼. 2,000원까지 안착하면은 이거는 리튬에 대한 부분으로 한 번 더 해먹을 여지가 있다. 한 번 더 해먹는다라는 것은 한 번 더 끌어올릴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여기도 보면은 상한가하고 급등하고 조정 나오고 뭐 했습니까? 다음날 한 번 더 시세 나왔죠. 그러니까 상한가하고 조정 나오는데 이 마지막에 조금 더 올라가 준다면 2,000원 위에 올려준다면은 이런 상승이 한 번 더 기회는 있습니다. 쉽진 않아요, 확률적으로. 자, 그런데 그러한 부분들 또 여러분들한테 팁을 또 드리기 위해서 지금부터 노력할 거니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다 해주시고, 어제 정말 구독을 많이 해주셨더라고요, 휴마시스. 특히나 여기 물려 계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 대응 정말 잘해야 됩니다. 일단 저는 여기서 70% 일단은 하는 게 맞다고 보여지고요. 그리고 중요한 것은 이 매물대 체크를 잘 하셔야 돼요. 여기 2,500원 위에 매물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2,500원 근처에서 밀리면 이건 이제 또 한번 강하게 내려갈 수가 있으니까 2,500원을 강하게 뚫으면서 2,700원도 소화해야 된다. 그게 아니면 쉽지가 않다. 근데 리튬에 대한 부분은 보통 이제 한 번으로 상승은 안 하긴 합니다. 추가적으로 상승은 분명히 나와줄 이슈가 있으니까 끝까지 잘 체크해 주시고, 자, 오늘 깨지면 안 되는 가격은 바로 여기입니다. 오늘 뭐 저가이기도 하고 241선으로 좀 보여지는 1870원이야. 1870원은 깨지면 절대 안 됩니다. 여기 빨간색 있죠. 이게 240일 장기 이평선인데 힘들게 돌파하고 거래량까지 들어왔는데 요거 깨진다. 그럼 이거는 한번 먹고 끝나는 거야. 털고 끝나는 거야. 재미없고 시시하게 끝난다는 거지. 자, 이 부분을 좀 체크를 해주시고요. 어제 여러분들 여기 이제 제 채널에 구독해 주시고 여기 이제 문자 보내주신 분들한테 제가 이제 1,600원에 밑으로 이제 매수 사인도 드렸고, 그러니까 어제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이제 차익 실현 사인도 드렸습니다. 자, 근데 이게 끝나지 않은 게임이고 아직 30% 남아있다고 했죠. 자, 그래서 만약에 혹여나 상승이 나와줄 때 제가 이제 이렇게 초록색 다이아, 요 매집 신호를 보고 매수가 들어가는데 분봉으로 보더라도 요 매집 신호 초록색 다이아 이 신호가 뜨고 주가가 올라갔어요. 근데 주가가 지금 내려가잖아요. 내려가다가 하락이 멈추고 상승이 시작되려고 할 때 초록색 뜹니다. 그때 사시면 돼요. 그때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자, 어제 오늘처럼 사인을 받고 싶다. 자, 제가 지금 하는 방송 녹화 방송입니다.
중요한 건 실시간이에요. 실시간 이게 바로바로 이제 대응해야 됩니다. 자, 그러려면은 여러분들이 여기 번호 있죠? 010-9904-0779 여기 번호로 두 글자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야 됩니다. 총 300건 제가 선착순 무료로 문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자, 지금 빠르게 여기 번호에다가 구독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총 300건만 제가 선착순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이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수익 드리겠죠. 수익 나면은 여러분들 정말 조회수가 늘어나면은 저는 광고 수익이 들어요. 이 광고 수익 가지고 유튜브 광고 수익 가지고 무료 문자를 보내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시고 제가 이렇게 보내드리는 것은 수익을 위해서, 여러분들 수익을 위해서, 수익 나면은 방송 계속 보실 거 아니에요. 조회수 늘어나면 유튜브를 통해서 제가 광고 수익이 늘어난다는 거죠. 저는 고정 수입을 원하고 여러분들은 실시간 수익을 원하고 같이 니즈가 맞아떨어지면 좋겠죠. 자, 여기 초록색 뜨고 나서 상승했던 부분 다른 종목도 보시면 하단에 여기 있는 종목 매입 단가 이 초록색 다이아 뜰 때 제가 공략을 한 이제 매입 단가입니다. 테크윈 같은 경우는 급등 나오는데 이 초록색 다이아가 계속 떴죠. 요거 뜰 때 사면은 수익 나고, YG 플러스 초록색 다이아 뜨고 완전히 폭등 나왔죠. ABL 바이오 초록색 다이아 뜨고 주가가 상승 나왔죠. TC스틸 초록색 다이아 뜨고 올라갔죠. 여기도 한번 뜨고 더 올라갔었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주가가 밀리더라도 한 번 더 이 신호가 뜰 때 매수하면은 수익 난다. 추가 매수 잘하면 된다. 휴마시스도 추가 매수 잘하면 수익 날 수 있다 라는 용기를 좀 얻어드리고, 여기 있는 종목들처럼 여기 다른 종목들도 제가 촬영하고 있는데 초록색 다이아 뜰 때 나도 매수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있나요? 그럼 지금부터 제가 방법을 좀 알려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한번 들어주세요. 자, 주식할 때 한 가지 체크할 부분이 있어요. 하단에 잠깐 보시면 뉴스와 공시인데 항상 대부분 뉴스 빈도가 많이 뜰 때 주가가 반응이 오는데 우리 구독자분들은 뉴스 뜨기 전에 잡아야지 승산이 있습니다. 대부분 뉴스 다 뜨고 올라타는 매매를 하니까 어려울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가 정보원도 아니고 주식을 움직이는 세력들도 아닌데 뉴스 뜨기 전에 어떻게 사느냐입니다. 구독자분들한테 올려드린 영상 차트 하나하나 돌려볼 테니까 공통점 찾아보세요. 이수페타시스, 현대차, 그 다음에 대한전선, 그 다음에 YC, 자, 그 다음에 폴라리스 AI, 자, 그 다음에 APR입니다. 눈치채셨나요? 바로 급등주들 상승하기 직전에 이렇게 초록색 다이아몬드가 뜨고 조만간 급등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초록색 다이아몬드 뜰 때 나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방법 알려드릴게요. 지금 영상 하단으로 내리면 이렇게 더보기라는 게 나옵니다. 더보기를 클릭을 하면 링크가 나와요. 이렇게 이 링크는 제가 구독자인지 아닌지 판별도 하고 이 문자 사이트에 이 엑셀과 연동을 해서 타점 받으실 구독자분들을 일괄적으로 300건 이렇게 발송을 하기 위해서 만든 거고요. 제가 이 300건을 이렇게 수작업으로 다 번호를 다 일일이 다 기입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링크가 나오는데 간단합니다. 우리 채널에서 시원쌤의 신호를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100% 무료인데 성함 이제 적어주시는데 실명 아니라도 관계없어요. 연락처, 이건 중요합니다. 이건 구독자 아니거나 장난치는 분들 더러 있기 때문에 전화번호 그대로 넣어주시고 인증번호 클릭을 하시면 문자가 바로 오는데 인증번호 넣으시고 매수 매도 문자 신호받기라고 클릭을 하시고 무료 신청하면은 아주 간단하게 10초면 충분합니다. 그러면 제가 이렇게 엑셀로 정리된 거 다 받았을 때 초록색 다이아몬드 올 때 제가 이렇게 문자 메시지를 발송해 드립니다.